안녕하세요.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입니다. 올 가을의 대명제는 이름으로 보는 하월시아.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죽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죽호는 그 레투샤입니다. 레투샤. 그래서 원래 그 엽맥이 시원시원합니다. 레투사의 특징이 대형이면서 엽맥이 쭉쭉 길게 시원하게 뻗쳐져 있는 것이 그 레투사의 특징이죠. 네, 그래서 레투사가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서 그네들이 왜 금덕기, 켄터키를 금덕기 한문화하여서 부르듯이 이 레투사의 발음 관계상 그냥 수로 불러지는 것이 이제 레투사입니다. 레투사. 자, 레투사의 죽호. 대나무 죽자의 범호자죠. 대나무 죽의 범호자. 이 죽호의 엽맥을 보고 있으면 약간 그 대나무 잎의 그 어떤 엽맥 그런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죽호 명명에 관해서는 저는 전혀 정보가 없고 아는 바가 없어서 거론하지 못하고 그냥 이 죽호라는 순수한 거기 이 하월시아에 대해서 한번 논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이 한 10년 전이죠. 한 9년 전. 그때 처음 하월시아를 시작할 때 모 하월시아 전문점에 가서 보니까 그 아주 멋진 그 죽호 죽묘가 하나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이제 가격이 뭐 100만 원이 넘고 굉장히 비싸서 제가 그렇게 그거를 선뜻 구매하지를 못하고 세월이 몇 년 흘러서 아주 싼 가격에 드린 것이 이 죽호입니다. 바로 이 녀석이 그때 샀는 것입니다. 그래 나이로 치면 한 7, 8년 이상 되겠죠. 이렇듯 죽호는 굉장히 우람하게 잘 자랍니다. 레투사의 성질이 되게 대형종입니다. 대형종이듯 이 죽호도 굉장히 그 좀 대형 그런 볼륨이 큰 그런 하월시아입니다. 이 죽호도 마찬가지로 햇볕 대주면 볼구슬에 물이 듭니다. 이 물이 들고 그 안에 엽맥 길게 쭉쭉 나눠지는 시원하게 뻗어 있는 이 엽맥을 감상할 수 있는 게 이 죽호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이 죽호를 좀 디테일하게 사진으로 한번 보시고 또 대화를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죽호입니다. 이 죽호 제가 기르고 있는 게 상당히 큰 대주인데 대주의 죽호 이렇게 참 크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그 관상 가치가 충분합니다. 죽호. 그래서 뭐 죽호는 그렇게 쌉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키워놓으면 굉장히 아름답고 관상 가치가 충분하다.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자, 요 죽호가 좀 적을 때 모습입니다. 요거는 죽호가 좀 적을 때 그런 모습이고, 요거는 그 죽호 실생입니다. 일본의 이케다 씨가 만드는 것인데, 죽호 실생도 아주 엽맥이 뚜렷하고, 더구나 그 멜라민층이 잘 발달해서 아주 광택이 많이 납니다. 예, 광택이 많이 나는 거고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만드는 그 죽호 실생입니다. 제가 하나 또 그 실생을 한 건데, 요건 제가 만든 죽호 실생. 그래서 이 죽호도 굉장히 멋있다. 하월시아로 봤을 때. 자, 이렇게 죽호들을 나란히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 대주의 죽호 정말 감상 가치가 뛰어난다고 봅니다, 저는. 어떻게 잘 보셨는지요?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 죽호 실생도 그 엽맥이 아주 그 어떤 코렉타 엽맥처럼 이렇게 좀 기하학적인 무늬로 발달되면서 성촉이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모든 이 식물에는 그 멜라민층이라고 그 두터운 그런 멜라민층 이외에 왁스층이라고 있습니다. 또 왁스층. 그래서 왁스가 뭐 이렇게 바짝바짝 윤이 나는데 이 죽호 역시 굉장히 바짝바짝 윤이 나는 왁스층이 잘 발달되어 있다. 조금 전에 요 앞에 판에 말씀드렸던 그 주탄동자도 왁스층이 잘 발달되어 있지만 이 죽호도 그 왁스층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윤택이 많이 난다. 윤이 많이 난다. 예, 그런 것이 특징이고, 또 말씀드리다시피 대형종, 대형창에다가 시원하게 쭉쭉 뻗어내리는 그 폭포수 물줄기 같은 엽맥, 그것이 죽호의 감상 포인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자, 오늘은 이름으로 보는 하월시아, 그 올 가을의 대명제입니다. 거기에서 세 번째 시간으로 마릴린 주탄동자에 이어서 죽호를 살펴보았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엔 보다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. 지금까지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